받아줘. 내일 여기 도비 올라오는 거 내일 우리가 내일 소파에서 꺼내 제가 개구리 꺼내줄게요. 네.
누구랑 통화했어?
엄마야.
<laughs> 엄마랑?
다 통화했어요.
다 통화했어?
네, 여보세요? 이모. 네, 여보세요? 네, 아빠. 내일 또 유치원에 가요. 네, 네, 만세요. 네. 내일 유치원 가는데.
내일 유치원 간대? 네, 어린이집 아니고 유치원 간대?
여보세요? 아빠. 응. 네, 네. 먹어요. 네, 네, 먼저요. 네. 응.
전화가 많이 오네.
응. 아기, 엄마, 오늘 너무.